안녕하세요, 마타바 친구들. 오늘 만들어 볼 키트는 바다야 놀자 수영 피규어 비누 만들기 키트예요. 실링된 키트를 잘 뜯어주고 구성품을 먼저 살펴볼게요. 제일 먼저 비누 베이스를 넣고 녹여줄 종이컵, 다른 재료들이 담긴 오피피 봉투, 모양을 잡아줄 실리콘 몰드, 수영 비누의 기본이 되는 비누 베이스, 하나당 두 개씩 총 세 개가 들어있어요. 해양 오염과 물 절약에 관련된 환경활동지, 그리고 만들기 설명서. 환경활동지는 뒷면에 간단한 퀴즈도 있어 놀이처럼 즐길 수 있어요. 재료가 담긴 오피피 봉투를 살펴볼게요. 포장용 오피피 봉투와 데코 스티커, 녹은 비누를 저어줄 나무 스파츌라, 완성도를 높여줄 파도 스티커, 아기자기한 수영 피규어 요종과 튜브 피규어, 비누에 묶어서 마무리해줄 수면금과 바다의 색상을 표현해줄 입력제 분말, 비누에 상큼한 향을 더해줄 향오일. 이제 비누 만들 준비 완료! 본격적으로 만들어 볼 건데요. 우선 종이컵을 준비해주세요. 바다 색상을 표현할 입력제를 준비하고 생각보다 색상이 진하니 전체 색상을 보면서 조절해주세요. 입력제는 소금이 주성분이라서 따뜻한 물에 잘 녹아요. 따뜻한 물을 조금만 부어서 입력제를 녹여줄게요. 꼭 정수기 물을 사용하세요. 동봉된 스파츌라로 입력제 물을 저어 충분히 녹여주고 입력제를 충분히 녹인 후 투명 비누 베이스를 넣어줄 건데요. 반은 파란색으로 반은 투명색 그대로 부어서 비누를 만들 거예요. 솥커터나 칼로 비누 베이스를 반으로 잘라주세요. 자른 비누 덩어리를 종이컵에 각각 하나씩 넣어줍니다. 이제 전자레인지에 삼십 초씩 짧게 끊어서 비누 베이스를 녹여줍니다. 비누 베이스가 안에서 넘치지 않도록 계속 주시해주세요. 다 녹은 비누 베이스를 꺼낼 때는 엄청 뜨거우니 꼭 보호자와 함께 하세요. 비누 베이스가 덜 녹아 보여도 잔열로 마저 다 녹여주시면 됩니다.
꺼낸 비누 베이스를 한 팀 식혀주고 향오일을 넣어줄 거예요. 너무 뜨거울 때 향오일을 넣으면 향이 다 날아가 버리니 주의해주세요. 향오일 한 포를 종이컵 두 개에 반포씩 나누어 담아주세요. 향오일을 두 종이컵에 다 넣고 나무 스패츌라로 잘 저어 섞어주세요. 향오일까지 넣은 비누 베이스를 충분히 섞어주고 몰드에 부어줄 준비를 해주세요. 저는 파란색과 투명색을 레이어드해서 부어줄 거예요. 비누 베이스 한 개당 수영 피규어 비누 두 개를 만들 수 있어요. 먼저 파란색 비누 베이스를 부어주고 바로 투명 비누 베이스를 부어주면 다 섞여버리니 약간의 시간차를 두고 부어줍니다. 부어둔 비누 베이스가 완전히 굳기 전에 피규어를 자유롭게 올려 꾸며줍니다. 피규어를 너무 일찍 올리면 전부 가라앉아버리니 적당한 시간차를 두고 올려주세요. 손이나 스패츌라로 피규어 위치를 예쁘게 조정해주세요. 나머지 다른 비누 베이스도 녹여서 총 여섯 개의 수영 피규어 비누를 만들어보세요. 비누 베이스를 부어주고 수영 피규어와 튜브를 올려주고 스패츌라로 세밀하게 위치도 조정해주고 부족한 부분을 투명 비누 베이스로 한 번 더 덮어주면 더 깔끔하게 완성돼요. 시간차를 두고 올리다 보면 비누막이 생기기도 하는데 파도처럼 더 자연스러워요. 키트에는 없지만 하얀 비누 베이스와의 조합도 보여드리고 싶어서 만들어봤어요. 실시간으로 파도가 치는 느낌을 주고 싶었는데 투명 베이스가 훨씬 청량하네요. 투명 비누 베이스를 한 번 더 덮어주어 깔끔하게 마무리했어요. 한 시간 이상 비누를 충분히 굳혀주세요. 완전히 굳은 비누를 몰드에서 꺼내주세요. 하나씩 하나씩 투명 베이스가 함께 들어가서 더욱 청량해 보여요. 몰드에서 수영 피규어 비누를 전부 다 꺼내주고 파도 스티커를 붙여줄 거예요. 다 만든 비누에 파도 스티커를 붙여주면 완성도가 훨씬 높아져요. 직접 파도 스티커를 비누에 대보고 어울리는 파도 무늬를 골라줘요. 적당히 어울리는 파도를 골라 비누 크기만큼 가위로 잘라주세요. 원하는 위치에 파도를 붙여줍니다. 파도 스티커까지 붙여주니 훨씬 예쁘죠? 손재주가 없어도 충분히 바다 느낌을 낼 수 있어요. 취향에 맞춰 여섯 개의 수영 피규어 비누를 전부 꾸며주세요.
이제 동봉된 끈을 달아서 수영 피규어 비누를 마무리해줄 거예요. 이렇게 핸드폰 고리 달듯이 끈을 통과시켜줘도 되고 한 줄로 쭉 구멍을 통과시켜 끝을 묶어주어도 돼요. 끈을 달아주면 욕실에 걸어두고 사용하기 편리해요. 다 만든 비누는 고정 피비에 담아서 가져가면 좋아요. 동봉된 데코 스티커까지 붙여주면 진짜 완성!